안녕하세요. 네이버 블로그에 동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동영상 올리는 방법이 두 가지인데요. 자, 첫 번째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내 메뉴 글쓰기를 하고요. 자, 카테고리는 어디에다 올리겠다. 홍보 영상이라고 카테고리를 만들어 줬는데요. 선택을 하고 영상의 내용을 제 주제를 쓰셔야 되겠죠. 자, 요거는 그냥 홍보 영상이기 때문에 제가 홍보 영상 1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동영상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고 동영상 추가를 컴퓨터에서 한번 해보죠. 자, 어떠한 동영상을 할 건지 자, 저도 하나 선택하고 열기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컴퓨터에 있는 동영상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 중이죠. 업로드 진행 중입니다 라고 나오네요. 자, 업로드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 여기 화면 하단에 완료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아래에다 글을 쓰고 싶으면 엔터 하셔서 어떤 내용이라는 것을 써주시면 좋겠죠. 네, 내용을 쓰셔도 되고 자, 없으시면 안 쓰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만 제가 쓰고요. 내려가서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글 올리는 거는 동영상 올리는 건 쉽죠. 이렇게 동영상을 올리고요. 이번에는 유튜브에 있는 주소를 링크시켜서 올려보겠습니다. 자, 위에 탭을 하나 열어서 유튜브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자, 유튜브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자, 나의 채널에 가서 하나 선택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커피 홍보 영상이 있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요거를 한번 제가 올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위에 있는 유튜브의 주소를 클릭하셔서 컨트롤 C 또는 마우스 오른쪽 복사를 하시고요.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로 오겠습니다. 와서 내 메뉴에 글쓰기를 합니다. 동일하게 카테고리는 홍보 영상에다 두고요. 제목을 쓰겠습니다. 자, 홍보 영상 2라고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아래에 동영상이 아니고요. 옆에 보시면 링크라고 된 거 보이시죠? 자, 이 링크를 눌러서 유튜브 주소를 링크 시켜줍니다. 연결시켜 주는 겁니다. 컨트롤 V 그리고 네, 여기 아래에 적용입니다. 자, 됐죠? 마찬가지 예, 여기 옆에 글을 쓰셔도 되고 엔터 쳐서 글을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상단에 있는 이 주소는 더 보기 싫으니까 지우셔도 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내려가서 확인하겠습니다. 자, 두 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커피 홍보 영상 네, 한번 올려봤고요. 내려가서 보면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지금 저는 동영상이 4개 올라가 있는데요. 4개 올라갔을 때 처음에 노출되는 이 화면을 잠깐 보시면 여기도 여기도 보시면 그림으로 나와 있지 않죠. 근데 여기와 여기는 그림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거의 차이점은 내 컴퓨터에 있는 동영상을 바로 올리면 그림으로 보여지고요. 내 컴퓨터에 있는 동영상이 아니라 유튜브에 있는 동영상을 링크시키면 이렇게 하얗게 뜹니다. 아무래도 보기는 좋지는 않겠죠. 자, 그래서 가급적이면 내 컴퓨터에 있는 동영상을 올리시는 게 좋다는 거죠. 자, 이번에는 이 동영상을 네이버 모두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저희는 링크 시킨 거는 안 되고요. 네이버 블로그에 내 컴퓨터에 있던 영상을 올린 그 영상을 선택하시고 오른쪽 위에 공유 표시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시면 자, 아래 복사가 아니고요. 소스 코드를 하셔야 됩니다. 소스 코드를 눌러서 플레이어 URL 보이시죠? 네, 소스 코드를 눌러서 플레이어 URL에 있는 이 복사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복사를 눌러주고요. 네이버 모드로 가겠습니다. 네이버 모두에 영상이라는 페이지를 선택해서 거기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화면 하단에 요 아래에다가 영상을 붙일 거라서 여기에다가 동영상입니다. 동영상 선택하고 더하기 눌러주면 하나 생기죠. 그리고 동영상 주소 옆에다가 클릭을 해서 컨트롤 V 합니다. 자, 그리고 확인해 줍니다. 현재 안 보이죠? 네, 홈페이지 반영을 하고 그리고 직접 홈페이지 주소로 가면 나옵니다. 네, 하필이면 동일하게 비슷한 동영상을 올린 것 같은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주소, PC 주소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카페 영상 가서 한번 보죠. 네, 이건 원래 있던 영상이었고요. 원래 있던 영상이었고요. 네, 좀 비슷하지만 다르죠. 사랑수 카페라고 들어갔습니다. 플레이를 하면 이렇게 네이버 블로그의 동영상이 여기 연동되어서 실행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